여러분, 사랑 앞에서 유난히 작아지는 기분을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분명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왜 그 사람은 나를 가볍게 여기는 것 같을까? 혹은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는 대체 어떤 여자를 보며 정착하고 싶어 할까? 이런 고민들로 밤잠 설치신 적 많으시죠? 오늘 그 답답한 마음 제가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더 따뜻한 위로와 유익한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제 주변에도 참 매력적인 분들이 많아요. 외모도 훌륭하고 성격도 좋고 직업까지 완벽한데 정작 연애만 시작하면 늘 상대방의 눈치를 보느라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 분들이요. 특히나 연애를 좀 해봤다는 남자들 앞에서 더 긴장하게 된다고들 말씀하세요. 그런 남자들은 왠지 나를 다 꿰뚫어보고 있을 것 같고 내가 조금만 실수해도 금방 흥미를 잃을까봐 겁이 난다고요. 하지만 여러분, 사실 그건 오해일 때가 참 많아요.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들이라고 해서 대단히 높은 기준을 세워두고 사람을 평가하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들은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마음이 움직이고 거기서 평온함을 느낄 때 이 사람이다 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예전에 저를 찾아왔던 한 상담 사례가 생각나네요. 정말 누가 봐도 완벽했던 한 여성분이 있었어요. 데이트 한 번을 하더라도 완벽하게 세팅된 모습만 보여주려 노력했고 실수 하나 없었죠. 그런데 그 남자는 결국 그녀를 떠났어요. 이유가 뭐였는지 아세요? 너무 완벽해서 숨이 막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남자가 원했던 건 같이 떡볶이를 먹으면서 웃고 피곤할 땐 편한 옷차림으로 기대어 쉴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었죠. 연애를 많이 해본 남자일수록 화려한 포장지보다는 그 안에 담긴 진짜 알맹이를 알아봅니다. 그들은 이미 많은 사람을 겪어봤기 때문에 누군가 나를 위해 억지로 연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심으로 나를 대하고 있는지 금방 눈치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진 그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매력적이라는 사실을 먼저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억지로 꾸며내거나 남의 시선에 맞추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이제 마음을 조금 가라앉히고 저와 함께 그들의 속마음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볼까요? 연애 경험이 풍부한 남자들이 진짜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본질적인 기준들이 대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사실 남자들이 연애 경험이 쌓이다 보면 사람을 보는 눈이 아주 날카로워진다기보다는 오히려 아주 단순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걸 비유하자면 전 세계 방방곡곡 맛집을 다 다녀본 미식가와 비슷해요. 처음에는 화려한 플레이팅이나 자극적인 맛에 끌리기도 하죠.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 다시 찾게 되는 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집밥 같은 편안함이거든요.
연애를 많이 해본 남자들은 상대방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보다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내 모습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에너지를 과하게 써야 한다면 그건 오래 갈 수 없다는 걸 몸소 체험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하지 않은 사람, 즉 정서적 안정감이 있는 사람에게 본능적으로 끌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정감이란 건 단순히 화를 안 내는 게 아니에요. 자기 삶을 스스로 잘 돌볼 줄 알고 상대방에게 모든 걸 의존하지 않는 건강한 마음 상태를 말하죠. 이런 모습이 보일 때 남자는 비로소 아, 이 사람이라면 내 삶을 함께 공유해도 괜찮겠구나 하는 깊은 신뢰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이 원리만 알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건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거든요. 잠시 후 공개할 구체적인 방법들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결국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들이 찾는 건 나를 완성해줄 퍼즐 조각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나라는 사람 옆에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동반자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어요. 겉모습의 화려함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지만 그 사람의 고유한 향기와 배려심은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진다는 걸요. 그래서 그들은 대화가 잘 통하는지, 가치관이 비슷한지를 집요하게 살피는 겁니다. 이런 남자를 만날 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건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를 증명하려고 애쓰기보다 내가 얼마나 따뜻하고 여유로운 사람인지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들이 거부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매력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행동 지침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상대방의 반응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나만의 중심을 잡는 거예요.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들은 상대가 나에게 얼마나 매달리는지보다 자기 삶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먼저 봅니다. 그 남자의 연락 하나에 하루 기분이 천국과 지옥을 오간다면 그건 이미 주도권을 넘겨준 것과 다름없어요. 오늘부터는 그가 연락이 늦더라도 아, 바쁜가 보네 하고 넘기면서 내가 좋아하는 취미나 일에 더 집중해 보세요. 그런 여유로운 모습이 오히려 남자의 사냥 본능을 자극하고 당신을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만든답니다. 두 번째는 솔직하게 표현하되 예쁘게 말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많은 분이 경험 많은 남자 앞에서는 괜히 밀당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그들은 밀당을 아주 피곤해합니다. 대신 자신의 감정을 명확하고 따뜻하게 전달하는 여자에게 큰 매력을 느껴요.
서운한 게 있다면 화를 내기보다 나는 네가 이렇게 해줄 때 사랑받는 기분이 들어 라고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이런 성숙한 대화 방식은 그 남자에게 아, 이 여자와는 어떤 갈등이 생겨도 잘 풀어갈 수 있겠구나 하는 깊은 확신을 심어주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대방의 사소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칭찬해주는 거예요. 경험이 많은 남자들은 의외로 진심 어린 인정에 목말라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단순히 잘생겼다, 멋있다 같은 뻔한 칭찬 말고 오늘 네가 나를 배려해서 식당을 예약해준 게 정말 감동이었어 라거나 너는 참 책임감이 강한 사람인 것 같아 처럼 그의 내면과 행동을 구체적으로 짚어주세요. 자신의 본 모습을 알아봐주는 당신의 따뜻한 시선을 느끼는 순간 그 남자는 당신이라는 사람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게 될 거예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그 어떤 사람보다 빛나는 매력을 가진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사랑 때문에 고민하고 혹시 내가 부족한 건 아닐까? 밤잠 설치며 스스로를 괴롭혔던 시간들. 이제는 그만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 사실 여러분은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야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거든요. 당신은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빛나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들이 결국 마지막에 머물고 싶어 하는 곳은 화려한 성이 아니라 언제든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따뜻한 집 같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런 따뜻함은 나 스스로를 먼저 아끼고 사랑할 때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법이죠. 오늘 제 이야기가 불안했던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쉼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지금의 당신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사랑스럽고 아름다우니까요. 앞으로도 저는 늘 여러분의 편에 서서 함께 고민하고 위로를 건넬게요. 오늘 밤은 다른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며 편안하게 잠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져 드리고 싶은 심리치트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한 밤 되세요.